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할까? 그냥 교회 전통이라서, 어릴 때부터 익숙해서. 하지만 사실 사도신경은 그저 전통 문구가 아니에요. 사도신경은 바로 나는 기독교인으로 무엇을 믿는가에 대한 대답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누구를 따르고 어떤 이야기에 내 삶을 걸고 있는지를 짧은 문장 안에 농축해 담아낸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매주 고백하는 그 문장들 안에는 우리 신앙의 중심을 이루는 이야기들이 숨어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전능한 아버지라고 부를까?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을까? 몸의 부활을 고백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 이 질문들 하나하나에 대한 오래된, 하지만 여전히 생생한 답이 사도신경 속에 담겨 있습니다. 본론 나는 믿습니다의 학문적 의미, 여정의 첫걸음은 바로 이 말에서 시작돼요. 나는 믿습니다. Credo. 여러분, 믿는다는 말 요즘에는 참 가볍게 쓰이죠. 나 그 사람 믿어. 나 이번엔 잘 될 거라고 믿어. 그냥 긍정하거나 기대하는 정도로 들리기도 해요. 하지만 신학자 필립 샤프에 따르면 고대 신경 Creed에서 Credo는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체화하는 강력한 선언이었대요. 즉, 나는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런 이야기 안에 내 삶을 겁니다라는 깊은 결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고백은 혼자서만 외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믿습니다라는 고백은 교회 안에서만 가능한 말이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함께 고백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이다. 이단에 맞선 공동체의 믿음, 나는 믿습니다의 진짜 의미. 그리고 이 고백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사도신경 같은 고백문은 그냥 같이 외우는 말이 아니라 초대 교회가 여러 혼란과 이단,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 우리 공동체는 이것을 믿는다고 분명히 정리한 신앙의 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거나 부활의 현실성을 부정하거나 성령의 역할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등장할 때 교회는 물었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믿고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세워진 것이 바로 이 신앙 고백문, 신경 Creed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이것은 단순히 나 혼자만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2000년 믿음의 공동체가 세대를 넘어 함께 붙잡아온 공동 고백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백하며 서로를 붙잡아주는 공동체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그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신학적으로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